얼마 만에 이런 기쁜 밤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의 당선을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선거에서 세 번 연달아 졌습니다. 우리 당도 어려워졌고 국민들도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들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부터 세계가 부러워하는 이런 경제 강국을 이룬, 한국의 기적을 이룬 기적의 국민이었습니다. 앞길이 안 보이는 그런 참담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힘을 모았고 다시 재충전했고 우리의 갈 방향을 바로 찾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의 패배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정말 똘똘 뭉쳐서 온 자유민주 시민들이 함께해서 이번 대선 승리를 이룬 것입니다. 특별히 해외에서도 많은 분들이 많은 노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종래에 우리 해외의 투표율로 보면 우리가 결코 유리하지 못했습니다. 많이 불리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힘을 다 보태주셔서 이런 표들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멀리 해외에서 오신 칠백오십만 교포를 대신해서 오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직은 모든 것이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국회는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고 법원도 장악하고 있습니다. 정말 못된 자들을 처단하려고 하면 영장 기각할 것이고 무죄될 것입니다. 우리 길이 갈 길이 녹록지가 않습니다. 선관위 그대로이고 언론도 그대로 아직도 바뀐 것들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지방선거 이기지 못하면 정말 우리 힘든 미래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똘똘 뭉쳐서 다시 한번 힘내서 우리 문 정권 심판하고 확실하게 다지기 위해서라도 지방선거에서 꼭 이겨야 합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만든 것처럼 여러분 다시 한번 힘을 뭉쳐서 우리 대한민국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보니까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